안녕하세요, 유나예요. 오늘 한번 시리얼을 탐구해볼 건데요. 한번 가봅시다. 오, 여기는 무지개 시리얼. 오, 잠깐만. 왜 시리얼에 바다가 있지? 이거 짠가? 근데 여전히 우유 맛입니다. 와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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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자판기가 있지? 오, 블락시 콜라. 다시 얻고 다시 가야겠다. 구멍이 엄청 많구만. 어? 저기 엄청 보라색으로 빛나던 데가 있다. 거기 들어갈 수 있을까? 어? 책상이 있네. 그래, 들어가야지. 어? 애들이 거의 다 여기 있다. 어, 고양이도 있네. 안녕. 오, 나 꼈다, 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다행이다. 고양이 옆에 낄 뻔. 어, 여기 길? 오, 친구들이 다 나오는 거 보니 여기는 막혔겠군. 이제 다시 나가야지. 근데 아까 보니까 딴 시리얼도 있던데. 딴 데로 가봐야겠다. 어? 보물상자다. 역시나 안 열어지네. 저기 금은보화가 조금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저거 하나 쏙 빼내고 싶은데. 예, 아깝다. 이제 위로 올라가야겠다. 영차, 풍더. 와, 다시 나. 왜 저기 자판기가 있지? 그러고 보니 내가 작아진 게 아니고 갑자기 시리얼이 너무 커진 것 같다. 이렇게 많은 거 먹으려면 이게 한 알도 못 먹겠다. 나도 여기 자판기에서 못 뽑아야지. 야, 얘들아, 나도 뽑을래. 오, 사이다랑, 더 뽑을래요. 내가 뽑은 거 한 친구가 뺏어갔다. 안 돼. 와플. 뭐가 더 있는지 봐야겠다. 오, 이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난 저 스마일을 얻고 싶은데. 방금 스마일 나왔는데. 안 돼. 안 돼. 방금 스마일 또 나왔는데. 안 돼. 아, 나도 얻을 거야. 새로운 게 나왔네. 샌드위치라고 돼 있는데 왜 초콜릿이 나왔지? 미스터리. 다시 다른 데를 탐구하러 가야겠다. 영차, 영차. 오. 오, 안 돼, 안 돼. 나갈래. 오케이. 오케이, 나갔다. 다행이다. 오, 잘할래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오, 시리얼에 내가 죄송하다고 할 줄이야. 이런 날은 처음이다. 오, 딸기. 딸기가 너무 커. 딸기가 너무 커. 오케이. 밟고? 오케이, 밟아, 밟아. 오케이, 밟아, 밟아. 오케이. 오케이. 시리얼로 풍덩. 오, 여긴 농장이다. 여기 딸기 농장인가? 아니, 나 딸기가 하나도 없네. 오, 닭, 돼지, 소. 오, 여기 들어와야겠다. 아하. 너무 좁다.
아, 여기는 별거 없다. 저 딸기를 밟고 올라가야겠다. 저기 또 집이 나올 거야. 오, 딸기, 딸기, 딸기 밟을래요. 여기로 올라가야겠다. 영차. 아, 아파, 아파, 아파. 오케이, 오케이. 턱. 이건 시리얼인가? 시리얼이겠지. 여기 시리얼가 돼 있으니까. 또 고양이가 있어요. 다시 내려가야겠다. 슝, 분홍. 오, 딸기는 언제 봐도 너무 크다니까. 으아, 됐다. 다시 다른 데로 가봐야겠다. 영차. 이게 지금, 사요나라 먹으면, 다시 돌아왔다. 이제 다시 다른 데로 출발해야겠다. 저기 알록달록한 네잎클로버랑 구멍 뚫려있는 거에 구멍 안 뚫려있는 시리얼이 있는데 저기로 가봐야겠어. 나, 나, 오케이, 오케이. 탁, 탁, 탁. 안 돼! 너 죽었다. 아, 그냥 아까 그 노래 마저 부를 걸 그랬다. 난나난. 오, 됐다. 됐다. 제발, 이번에는 죽지 마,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올라가자. 오케이. 네잎클로버는 왠지 불길해. 행운이라고 모든 게 다 좋은 건 아니지. 우와, 그래. 여기 왜 또 자판기가 있는 거야? 여기 시리얼 자판기 있으면 자판기만 이만하면 얼마나 큰 거야, 시리얼이. 와, 대단하다. 햄버거. 머리가 꼈다. 안 돼, 안 돼. 됐다. 여기에서 먹으니까 계속 우유만 마신다. 지금 우유배 찼어, 우유배. 근데 여기서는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슉? 이거 마시멜로인가? 여기 탁. 여기, 아. 오, 무지개 케이크다. 얘는 고양이 밥이고. 가자. 붕덩. 내가 좋은 방법을 알아냈는데, 이렇게 죽으면 더 빨리 갈 수 있더라고. 죽었다. 이제 다시 다른 데로 가야겠다. 이번에는 저 동그란 무슨 폼볼인가, 아니 시리얼이랑 납작한 거 있는 데로 가야겠다. 오, 여기로 내리고 여기로 올라가고 싶지만 일단은 여기로 가야겠다. 파란색, 오, 우리나라 국기다.
성장하면, 비행기가 왜 여기 있지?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모자 다 탄다. 아. 내가 모자 이번에 산 건데. 에이. 근데 내 모자랑 머리카락 합체돼 있어. 절대로 모자를 뺄 수 없어. 나는. 이게 나의 운명이다. 여기로 올라가주면, 오! 또 자판기가 있어. 이건 비행기인가? 다시 뽑아봐야겠다. 어? 아, 이번에는 조그마한 글자를 입력해야 되구나. 1, A를 할까? A. 오! 감자칩이 나온다. 6. 오! 로칩 클래식? 아, 로블록스 칩, 포테이토 칩 클래식인가? 처음 봤네. 오, 또 뽑고. 나초인가? 이거는. 오, 목장? 목장이 왜 여기 있지? 일단은 하고. 3, C. 초콜릿. 안 돼. 꼈다. 깼다. 초콜릿을 한 입에 다 먹어버렸어. 뭐지? 이젠 다시 죽어야 되군. 영차, 영차. 우유인데 왜 이리 맑지? 다시 다이빙. 아, 다이빙 하고 싶어요. 저 빨간색을 이용해야겠다. 빨간색을. 아, 꼈다, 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가지고 옆으로 부어. 됐다. 이제 마지막 저 초코 폼볼. 저기만 가면 이제 끝이다. 시리얼 탐구는. 아, 갑자기 시리얼이 먹기 싫어지네. 괜찮아. 근데 우유도 엄청 많이 먹었다. 어? 어? 저거는 내가 얻고 싶은데 에픽 간식. 근데 뭐가 뉴비처럼 생겼다. 오, 드디어 도착했다. 마지막 장소. 오, 여기 뭐가 별거 없어 보이는데? 응? 여기 들어갈 수 있나? 1인칭으로 해서. 뭐가 있어. 구멍이다. 화장실이 있네. 나 화장실이 너무 빛나. 뭔가 앉기 싫어져. 이런 것들이 있고. 오, 크리스탈. 아, 내가 도끼만 있었으면 깨가지고 오는 건데. 아, 아깝다. 오, 아파, 아파, 아파. 이거 어떻게 나가지? 여기도 못 나가고, 여기로도 못 나가고. 근데 나 한번 거꾸로 앉아보고 싶은데. 오! 오, 피 쏠린다. 꼈다. 안 돼. 오케이, 됐다. 살아남았다. 근데 진짜 어떻게 나가지? 갇혔어. 여기다. 붕덩? 으아. 아, 다음부터는 이런 데 절대 안 가야지. 여기도 갈 수 있나? 안 가지네. 퐁. 이제 저기 또 이 초콜릿을 이용해가지고 저 위로 올라갈 거야. 영차. 오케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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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손가락을 아래로 슬라이드를 할 수 있어요. 오, 팬케이크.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그럼 안녕.